안녕하세요. 잠 못 이루는 밤, 마음의 평화를 찾고 계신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 십오 분 안에 편안하고 깊은 잠의 세계로 인도해드릴 특별한 여정을 함께 떠날 것입니다. 걱정과 염려, 그리고 하루 동안 쌓였던 모든 피로와 불안감을 뒤로하고 깊은 안식 속으로 빠져들 준비가 되셨나요? 불면의 밤을 지새우며 고통받는 모든 분께 이 오디오북이 고요한 위로와 더불어 포근하고 깊은 잠을 선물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부디 이 시간을 통해 참된 평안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수많은 분들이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뒤척이곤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에 대한 걱정, 이제는 완벽하지 않은 건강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막연한 경제적 불안감 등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평화로운 잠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속에서 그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참된 평안을 얻는 귀한 방법을 함께 찾아볼 것입니다. 성경 시편은 고단하고 힘든 인생길을 걷는 우리 모두에게 영혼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시편 이십삼 편과 시편 백이십일 편은 밤의 불안을 잠재우고 깊은 잠으로 이끄는 놀라운 힘과 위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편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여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잔잔하고 맑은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분의 한량없는 사랑과 끊임없는 보호를 감동적으로 노래합니다. 마치 어린 양이 선한 목자의 자애로운 인도 아래 아무런 걱정 없이 풀을 뜯고 배불리 쉬듯이 우리 또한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모든 염려를 온전히 내려놓고 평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감동적인 구절을 조용히 들으면서 당신의 마음속에 드넓고 아름다운 푸른 초원과 잔잔하게 흐르는 맑은 물결이 펼쳐지는 것을 마음껏 상상해 보세요. 모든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오직 평화만이 가득한 그 고요한 곳에서 당신은 깊고 편안한 숨을 쉬며 온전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불면증으로 인해 무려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생하던 한 권사님의 감동적인 간증이 있습니다. 그녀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매일 밤 꾸준히 암송하며 놀라운 평안과 치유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글자를 따라 읽는 것에 불과했지만 구절 하나하나의 깊은 의미를 묵상하고 자신의 삶에 적극적으로 적용하기 시작하면서 그녀의 마음속에는 놀라운 변화와 치유가 찾아왔다고 해요. 사랑하는 자녀 문제, 이제는 완벽하지 않은 건강 문제, 그리고 미래에 대한 경제적 어려움으로 잠 못 이루던 수많은 밤들이 시편 이십삼 편의 생생한 말씀과 함께 평화로운 안식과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잠들기 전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모든 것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편안하고 깊은 잠을 이룰 수 있었다고 감격스럽게 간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와 놀라운 치유를 가져다 줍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을 넘어선 영적이고 신비로운 경험입니다. 각 구절이 당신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어 불안을 완전히 잠재우고 참된 평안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이 생생한 말씀들이 당신의 마음속에 잔잔히 울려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말씀처럼 당신의 영혼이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고 완전하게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인생의 가장 어둡고 힘든 순간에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위대한 위로가 되는지요. 이 말씀을 통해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안전한 품 안에서 깊은 잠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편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우리를 밤낮으로 끊임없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강력한 보호의 약속을 감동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밤에 자주 느끼는 불안감, 외로움, 혹은 예상치 못한 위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이 말씀이 깨끗하게 씻어줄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의지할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분명히 고백하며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요 힘이 되심을 알려줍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이 진리는 우리에게 무한한 용기와 평안을 선사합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나약해지고 불안해지기 쉽습니다. 어둠은 때로 우리에게 알 수 없는 두려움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편 백이십일 편은 바로 이런 순간에 우리에게 크나큰 힘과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음을 지키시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굳건히 붙들어 주십니다. 잠든 우리를 밤새도록 세심하게 지켜보시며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신다는 이 약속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안정감과 평화를 줄까요? 모든 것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편안히 눈을 감으세요. 그분은 당신이 깊이 잠든 순간에도 당신을 끊임없이 지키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참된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 말씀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밤낮으로 지키신다는 확실한 확신을 줍니다. 당신의 영혼을 평안케 하고 밤새도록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당신은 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서 모든 해로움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변함없는 빛이 되시며 우리를 안전하고 평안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귀하고 소중한 말씀들을 들으면서 당신의 이름과 상황을 넣어 개인적으로 묵상해 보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여호와는 당신의 목자시니 당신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는 여호와께서 당신을 지키시는 이시라. 당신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시나니와 같이 말이죠. 이렇게 말씀들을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말씀이 더욱 생생하고 살아 움직이는 듯 당신의 마음에 깊이 와 닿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당신을 위해, 오직 당신만을 위해 이 귀한 말씀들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말씀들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개인적인 메시지입니다. 잠들기 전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잠자며 듣는 시편을 검색하여 잔잔하고 평화로운 배경 음악과 함께 낭독되는 시편을 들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말씀의 아름다운 선율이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감싸 안고 당신의 영혼에 깊은 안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밤 이 귀한 말씀들을 조용히 묵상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꾸준히 가지세요. 하루 동안 쌓였던 모든 염려와 불안을 말씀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풍성하게 경험하세요. 그러면 불면증과 불안감은 점차 사라지고 깊고 평화로운 잠이 당신을 찾아와 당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조용히 누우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당신의 몸에 있는 모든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보세요. 당신의 어깨, 팔, 다리의 모든 힘을 빼고 몸 전체가 침대에 깊숙이 편안하게 가라앉는 것을 부드럽게 느껴보세요. 이제 제가 조용히 읽어드리는 시편 말씀에 귀 기울여 주세요. 각 구절이 당신의 마음속에 평화와 안식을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고 맑고 잔잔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당신의 거룩한 이름에 걸맞게 나를 의롭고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설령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어떠한 재앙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전능하신 주께서 항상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굳건히 지키고 안위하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들 앞에서 내게 풍성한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귀한 기름을 부으시니 내 복된 잔이 넘쳐 흐릅니다.
내 평생의 주의 한량없는 선하심과 영원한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거룩한 집에 영원히 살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쉬운 성경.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과연 어디서 올까? 나의 유일한 도움은 광대하고 위대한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밤낮으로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영원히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전능하신 여호와는 너를 항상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소중한 그늘이 되시나니 뜨거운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차가운 밤의 달도 너를 조금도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과 고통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소중한 영혼을 영원히 지키시리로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네 모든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끊임없이 지키시리로다. 이 귀하고 소중한 말씀들이 당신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당신의 영혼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모든 염려와 걱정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평화롭고 고요한 잠의 세계로 부드럽게 빠져드세요. 당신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으며 안전하고 보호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넓고 따뜻한 품 안에서 깊은 안식을 마음껏 누리세요. 밤새도록 당신을 한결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당신과 항상 함께합니다. 당신의 귀한 몸과 마음이 충분하고 깊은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 새롭게 회복된 건강한 모습으로 기쁘게 깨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고요하고 평화로운 밤 되세요. 부디 잘 자요. 그리고 깊은 평안을 누리세요. 당신의 밤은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모든 근심을 내려놓으세요. 당신은 안전합니다. 평화로운 잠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밤이 당신에게 가장 행복한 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